야, 시작. 자, 저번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저번TV의 김정은입니다. 자, 뭐 윤두분지 뭔지 제 영상이 굉장히 많은 호응을 얻고 있다 그래서 댓글 읽기를 한번 해달라 그래가지고 댓글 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두부 아니야? 유튜브? 유튜브? 자, 아무튼 첫 번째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. 만두 한 개 더 집어 먹었다고 고모부를 숙청했다는 게 사실인가요? 자, 이런 댓글은 우리 인민 여러분들이 이런 댓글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만두 한 개 더 집어 먹은 거 물론 큰 잘못입니다. 근데 그것 때문에 죽이진 않았고 다른 뭐 중요한 사안이 있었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예민하니까 이런 거 물어보죠. 다음 댓글 빨리 넘어갈게요. 다음 댓글 빨리 열어주세요. 리설주 야동 2편 언제 올라오나? 야, 이건 뭐야 이 씨발. 야, 니네 나 맥이냐? 야, 이 개새끼들이 이게 지금 장난하는 거야? 이 갓나 새끼야. 이거 척세.
이번 신상인데 이거 굉장히 편안하게 나왔습니다.
아저씨 이거 저 사이즈 300 있어요? 예, 오늘 저녁에 칼국수에 들어갈 밀가루 싹 준비 끝났습니다. 그래?
예,
저쪽까지 싹 저기 300인분입니다.
야. 예.
<laughs> 너네들 이렇게 여자를 두루뭉술하게 다루는 법을 몰라. 여자는 뭐 크게 필요한 게 아니야. 잘해주고 밥 사주고 또 뭐 있어? 그냥 잘해주고 밥 사주고 또 맛있는 거 또 사주고 그러면 뭐 그냥 끝나단 말이야. 그냥 내가 어떻게 하는지 딱 보고 배우란 말이야 오늘. 어? 특히 너 못생긴 새끼 너 배우라고. <laughs>
그럼 오늘 저녁은 사장님만 뵙겠습니다.
아, 그럼. 아, AB형이시구나. 이거 AB형은 그 사이코인데, 사이코 맞나? 사이코인데 조금 위험하다. 아, 좀 위험할 수. 그 오늘 더치페이 할 거죠? 그 안 하면 안 되는데 나 돈 딱 맞춰서. 아, 이게 내 무덤이라고?
예.
그래? 야, 이거 왜 벌써 만들었어?
예, 아, 그 곧 뒤지실 것 같아가지고 예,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
아, 그래? 야, 너무 좁다. 야, 좀 더 크게 안 돼?
예.
어? 넌 먹잖아 지금도 먹니 우리 먹을 게 없다. 그만 좀 처먹어 좀 나눠 먹자 돼지야.